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바로 오순절에 지금 우리에게 임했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 정확하죠. 그런데 여기에 28절에 이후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후에. 이후가 언제? 그럼 이 전이 뭐냐? 이 전이 바로 시작의 때라고 보면 됩니다. 그 시작의 때가 어떻게 응했는가 하면 2장 1절에서 3절까지를 참고해 보겠습니다. 시작의 때가 임한 것을 봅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빽빽한 구름이 끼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 같은 것이 자고 이래로 없었고 이후 세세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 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 후의 땅은 황무한 들 같으니 그들을 피한 자가 없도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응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육체를 입고 강림하시는 때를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빽빽한 구름이 끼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 같은 것이 자고 이래로 없었고 이후 세세에 없으리로다 하셨는데요. 실제로 예수님은 한 분이 오셨잖아요. 한 분이 세상에 탄생하셨는데 여기에 2절에 보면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 같은 것이 자고 이래로 없었고 이후 세세에 없으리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많은 백성이라 그랬어요. 이 많은 백성이 예수님 한 분 안에 다 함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하나님의 도를 따라서 믿었던 모든 분들이, 의를 따라서 믿었던 분들이 전부 다 당연히 천국에 갔겠죠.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했는데 천국에 못 가요? 그 천국이 어디야? 자세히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이야. 그 안에 모든 그 군대가 있고 하나님 나라 군대가 있고 아버지도 함께 계시고 이 모든 것이 다 예수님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이 오셔서 나팔을 불고 다니셨을까요? 여기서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성산에서 호각을 분다 그랬잖아요. 나팔과 호각이 뭐예요? 회개하라는 명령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령의 말씀이 나팔과 호각이 되겠죠. 그래서 그 나팔과 호각을 불어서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가지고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그랬는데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여호와의 날이 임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되었을 때 그때 회개하라는 명령을 세례 요한으로부터 먼저 보내서 인자의 오실 길을 준비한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신 일을 여기에 지금 증거하고 있어요. 이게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으로부터 시작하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고 모든 의를 이루신 후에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복음을 전파하시는 이런 모든 일로 시작하시는데 이 일이 성취된 것을 증거를 보는 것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마귀를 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가, 또 복음을 전파하는데 귀신이 쫓겨나가요. 병든 사람들이 나아요. 모든 약속이 지켜지는 거예요. 이걸 보고 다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구나 하고 믿는 사람도 있고 그걸 갖다 시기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님이 육체로 계실 때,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때부터 예수님이 육체로 계실 때까지는 시작의 때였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시작의 때가 정확하게 이 말씀이 응하게 될 때, 곧 여기 2절의 말씀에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빽빽한 구름이 끼인 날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어둡고 캄캄한 요엘서 2장 2절의 말씀이세요. 어둡고 캄캄한 날이다. 그러니까 온 세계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되었음을 정확하게 이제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데, 그 외식하는 유대인들이 우리는 하나님의 빛을 얻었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면 어둠이라고 생각할까요? 우리는 마귀의 자식이라고 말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믿을까요? 당연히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믿잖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으로부터 회개하라는 명령이 전파되면 그때부터 깜깜한 흑암이다, 이 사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일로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세상에 뭐 캄캄한 날이고 구름이 끼인 날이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영적으로 보니까 전부 다 어둡고 캄캄한 흑암의 권세 안에 다 갇혀 있는 것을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선지자로 정확하게 알게 하고 그 선지자로 인해서 의를 이루신 예수님이 그걸 정확하게 이루어 가신다, 이런 내용입니다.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새벽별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새벽별은 언제 새벽별로 나타났을까요? 부활하셨을 때 새벽별로 나타나신 거고 육체로 계실 때는 자신도 죄에 속한 자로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그분이 새벽별이지만 예수님이 육체로 계시는 동안은 모든 성율법을 완성하면서 자신도 죄에 속해서 왔기 때문에 너희들은 다 어둠에 속하였지만 나를 믿음으로 다시 참 빛이 비치는 새벽을 얻고 아침을 얻고 정오를 얻게 되는 그런 낮의 아들들이 되고 빛의 아들들이 되는 때가 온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교훈을 듣는 자들이 아, 이게 바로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여 있는 것과 같이 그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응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믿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이제 그런 일이 임할 때 3절의 말씀을 보니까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그러니까 실제로 불이 예수님께서 이제 세상에 오셨을 때 마태복음 10장의 말씀은 내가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럼 실제로 예수님이 불 던지고 다녔을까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럼 복음이 하나님께 주시는 불이에요. 여러분들이 듣고 계신 이 말씀이 진실하면 이거 지금 빛이 비치는 이 불로 여러분들이 유익하게 지하에 있지만 이 말씀을 확실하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불이 진노의 불이 돼버리면 화재가 나고 재앙이 되잖아요. 온 유대 나라가 다 재앙에 쌓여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모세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믿는데 그들은 전부 다 영혼이 다 죽은 재앙에 빠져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불을 던지러 왔다? 그들이 잘 믿고 있다고 하는데 너희들이 불법을 행하는 자요, 외식하는 자요, 마귀의 자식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바로 이제 예수님께서 던지는 불은 어떤 불이에요? 죄를 올바르게 깨닫게 해주고 너희들이 영혼이 다 멸망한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말씀대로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른다. 너희들이 다 심판받은 자야, 재앙에 빠진 자야. 이 사실을 알려주는 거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확실한 빛이 된 진리의 말씀이 불로 비유를 하는 거다고, 재앙에 빠져버리게 하는 진노의 불, 거짓 선지자의 외식적 교훈으로 멸망시키는 이 일이 이제 확실한 진리가 나타났을 때는 너희들이 지금 구원받은 게 아니야. 네 안에 그리스도가 있질 않아. 이 사실을 정확하게 이제 이해하고 깨닫게 하면 그때 이 말씀이 똑같이 응하게 된다는 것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랬는데, 이 불과 불꽃 바로 예수님과 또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내 안에 함께 계시고 모든 천군 천사가 내 안에 함께 있다. 그래서 여기서 불꽃을 천군 천사로 비유를 했어요. 시편 104편에 보면은 불꽃이 사역자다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예수님께서 오셔 그들을 이루셨고요. 그 전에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랬잖아요. 그 전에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 후에 땅은 황무한 들 같으니 그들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랬어요. 에덴 동산 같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전부 다 영적인 에덴 동산이 완성이 됐어요. 생명나무 다 따먹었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